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 2020년 8월 12일 10시 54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캠핑카를 끌고 캠핑장에서 놀러와서 지금 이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근데 조금 시끄러울 것 같습니다. <laughs> 다른 분들도 계셔가지고 제가 뭐 영상을 찍는데 조용히 해달라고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렇고, 지금 현재 뭐 나스닥하고 S&P 500, 다우 다 오르고 있고, 빅스는 이제 22불까지 떨어졌고, 보베스파도 괜찮고, 유럽도 워낙 좋고 현재까지는. 그리고 미국 달러 지수는 이제 93까지 떨어졌고, 이제 슬슬 조금 다시 돈을 투입해가지고 이제 달러를 좀 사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또 언제까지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, 네. 그래가지고 내일 또 한번 달러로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총 산 게 33종목이고, 벌써 이제 10,000불이 넘었습니다. 이제 한 38회차 정도 되니까 이렇게 됐고, 좀, 오늘 그리고 보면은 이제 팡, 테슬라, 뭐 반도체 다 반등하고 있고, 지금 뭐 전기차 시장도 좋고, 이제 제가 다시 정리를 했는데 현재 10,000불 정도 됐고, 현재 12.9% 수익률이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. 나와 있고, 여기가 지금 양양 가기 전인데 비가 안 와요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고 사람들도 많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 뭐 블룸버그에서 이제 얘기한 뉴스들 중에 한 5가지가 있는데, 어떤 거냐면 뭐 테슬라 5대1 주식 분할 발표한 거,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의 그 모데나가 그 백신을 그 비루스인가? 그 비루스인데 실험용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1회 구입한 1억 회 구입을 하겠다고 해가지고, 만약에 이 거래가 이제 한 15억 3천만 달러 가치가 있다고, 그리고 이제 정부가 4억 달러 정도 추가를 또 해줄 수 있다고. 그래서 오늘 모데나가 조금 이렇게 오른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또 강력한 뉴스가 뭐냐면 조 바이든이 카멜라 해리스의 그 이제 부대통령을 했습니다. 부대통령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아마 또 크게 뉴스가 되지 않을까. 이제 부대통령으로 이제 해리스를 뽑은 거하고, 그 다음에 이제 텍사스 주지사인데 그 에보트라는 사람이 이제 술집을 다시 문을 여는 거 전에 문을 열어야 되냐, 조금은 다시 계속 이제 좀 막아야 된다. 지금 경계를 늦추면 안 된다. 그렇게 하고, 폭스바겐이 금융서비스 사업에서 5억 9천만 달러 타격을 입어가지고 지금 하반기에는 더 악화가 될 수 있다고 하고 있고, 블룸버그에서는 뭐 이제 6개월 동안 이제 미중 무역 협정한 거 지금 이제 구매가 계속 실질적으로 이루어질지는 안 될 것 같다. 뭐 그런 뉴스 있고, 오늘은 제가 그거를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. 내일 배당락인데 좀 경기도 좋아지는 것 같고 백신도 나온다고 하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돈도 받고 하니까 이제 카드 많이 쓰겠죠? 그래가지고 비자 카드를 한번 비자가 V인데 내일이 배당락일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비자 코드가 V 맞는데 비자 이렇게 잠깐만, 비자 이상해. 컴퓨터가 이상합니다. 인터넷이 안 돼서 그런지 테더링으로 하고 있는데 이거 왠지 또 멈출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. 그렇지, 됐다. 멈추는 줄 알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한 주.
매수 주문입니다. 매수 주문입니다.
또 오르네. 아, 됐다. 체결이 됐고, 지금 인터넷이 잘 안 돼가지고 지금 끊겨가지고 지금 불안불안합니다. 이게 지금 영상이 어떻게 될지. 됐다. 일단은 미국의 이제 부통령도 정해졌고, 이제는 전형적인 이제 선거전의 양상으로 갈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저번에도 제가 그저께인가 제가 산 것 중에 소셜미디어 ETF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대부분 보면은 미국은 이제 소셜미디어 가지고 트위터하고 페이스북하고 선거를 하니까 그것도 이제 선거 한 3개월 남았으니까 계속 지켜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좀 영상 듣는데 너무 정신 없으시죠? 주위에 우리 다른 애기들이 이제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11시가 넘는데 잠을 안 자네요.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좋은 밤 보내시고 영상 빨리 마치겠습니다. 편안한 밤 보내시고 내일 한국 증시도 화이팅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